유성치의 호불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 코너 시작이 8시 40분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 7시 반부터 여러분 7시 반부터 유성치 매니저를 찾는 전화가 왔었습니다. 자, 이 기다림을 기다리는 남자 유성치 매니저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매니저님 오랜만에 또 뵙게 됐는데요. 시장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최근 이 추석 이슈가 있었는데 시장 어떻게 바라보셨나요?
그 이제 뭐 헝다 사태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야기들이 나왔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계속 예측되어 왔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는 이제 완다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이제 기업들이 구조조정을 거쳐갔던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헝다도 제가 볼 때는 뭐 질서 있게 아마 퇴출을 진행할 걸로 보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우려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 아마 어느 정도의 변동성, 어느 정도의 단기적인 그런 흔들림은 있을 수 있겠지만 리먼 사태라든지 이런 거하고 비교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좀 무리가 따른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시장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7시 반부터 유성치 매니저를 찾는 종목 상담 전화가 계속 왔었습니다.
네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종목부터 바로 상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SKC입니다. 자, 17만 1,000원에 매수하셨고 30%의 비중을 갖고 계시는데요. 중기로 가져가려고 하는데 목표가는 얼마로 잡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일단 현재 수익권에 조금 있으십니다. 자, SKC 먼저 호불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호불호 열어주시죠.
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기분 좋게 호가 나왔습니다.
네.
자, 이제 목표가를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SKC는 아마 제가 여러 번 해드렸던 것 같아요.
네.
예, 제 경험상 여러 번 해드렸던 것 같고, 지난주에도 제가 뭐 일진 머티리얼즈라는 기업을 해드리면서 같이 이제 비교 분석을 좀 해드렸거든요.
예.
그러니까 SKC는 핵심적인 것은 현재로서는 역시 여전히 그 필름이나 일반 소재 쪽, 화학 쪽, 이쪽이 지금 매출의 상당 부분을 한 70% 정도를 차지한다 보시면 되고요.
네.
최근에 이제 부각되는 게 이제 동박 쪽, 2차 전지 소재 쪽, 그리고 반도체 소재 쪽이 좀 붙고 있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쪽이 지금 이제 가장 수익성이 좋은 사업이에요. 이 신규 사업 쪽이. 근데 이쪽 비중이 지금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 몇 년 후에는 제가 볼 때 SKC의 사업 구조 자체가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기존의 필름이나 화학 사업부가 조금은 줄어들고 방금 말씀드렸던 2차 전지 소재 쪽이나 반도체 소재 쪽이나 친환경 소재 쪽도 일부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도 지금 매출이 붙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이 제가 볼 때 나중에는 거의 한 7, 80% 이상 전체 수익을 아마 뽑아내는 그런 이제 알짜 사업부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KC는 이제 여러 사업부가 섞여 있다 보니까 valuation을 평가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다른 동박 업체들, 그 솔루스 첨단 소재라든지 일진 머티리얼즈하고 똑같이 비교하기는 힘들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세 개를 그냥 그대로 그냥 비교를 한다면 가장 싸 보입니다. 자, 싸 보이는데 여러 화학이나 필름 사업부가 섞여 있다 보니까 약간은 박하게 평가를 받고 있다 봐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몇 년 후에는 사업 체질이 완전히 개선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 관점이라면 SKC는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PER 수준도 일반적인 소재 기업들 비교해서는 상당히 저렴해 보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투자하셔도 저는 크게 상관없다 보이고요.
네.
매수한 가격이 17만 천 원, 최근에 아마 접근하셨고 30%를 좀 과감하게 접근하셨는데 단기로 접근하셨다면 좀 부침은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올랐으니까.
네.
그렇지만 긴 호흡으로 보신다면 동박업체 내에서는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기업이고 안정적인 기업이니까 좀 긴 호흡으로 투자하신다면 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네. 네, 이제 중기로 가져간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일단 호로 유성치 매니저가 사인을 주셨습니다.
네네. 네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ISC입니다. 자, 27,600원에 매수했고요. 현재는 25,900원 좀 손실권에 있는데 20%의 비중을 갖고 계십니다. 궁금해하신 점이 계속 ISC 가져가야 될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먼저 호불호로 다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ISC 호불호 열어주시죠.
호.
자, 2연속 호가 나왔습니다.
네.
ISC 같은 경우는 근데 좀 9월 들어서 좀 박스권에 있어서 아무래도 좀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이 종목을 예전에 투자를 했던 종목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좀 고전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팔고 나니까 또 막 급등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참 주식 투자라는 게 참 어렵다.
아, 이게 정말 어렵다.
그러니까 ISC라는 회사의 그러니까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상당히 매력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하는 회사냐면은 이 테스트 소켓을 만드는 회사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반도체를 이렇게 생산을 하면 이게 반도체 그 제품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그 테스트 기기에 들어갔을 때 그 소켓으로 이게 정상품인가를 판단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유명한 기업이 리노공업이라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리노공업이 리노핀이라고 해가지고 핀을 갖다가 거기다 탁 찔러가지고요. 전류가 흐르는 게 딱 확인돼 불이 딱 들어오면 정상품이거든요.
아,
근데 아무 반응이 없으면 이게 불량으로 이제 handler를 통해서 이제 다른 쪽으로 빠지게 되는데 불량품으로.
그렇죠.
근데 이제 이 ISC하고 또 TSE라는 기업이 있어요.
네.
이 기업들은 이제 핀도 하지만은 특히 ISC 같은 경우는 러버 소켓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제품 자체를 탁 집어넣는 거죠. 핀으로 탁 찍으면 이게 손상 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어,
빠르게 진행될 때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딱 그 어떤 틀 안에 집어넣는 방식으로, 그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해가 되게 빠르실 건데, 그러니까 감싸 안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그 틀 안에다가 딱 집어넣으면은 이게 불이 딱 들어오면 이게 정상품이다 아니다를 이제 우리가 분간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기업인데 아쉽게도 이제 ISC가 그동안 평가를 못 받았던 이유는 뭐냐면 비메모리 쪽이 요새 엄청 성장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쪽에서 리노공업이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TSE도 이 핀 쪽을 하거든요. pogo pin이라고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쪽 매출이 붙으면서 또 얘도 상당히 많이 주가가 따라갔고요.
음,
제일 부진한 게 바로 이제 ISC인 거죠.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왜 그러냐면 기존의 이 반도체 기업들이 이걸 러버 소켓으로 전환하게 되면 설비 자체를 바꿔야 된다고 해요.
네. 아, 설비를.
그러다 보니까 이 러버 소켓이 상당히 장점이 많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환 속도가 빠르지 않은 거죠. 그런데 꾸준히 늘어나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메모리 매출이 한 지금 50% 절반 정도까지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내년에는 한 60% 이상 아마 이쪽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제 판단에서는 앞으로는 계속 좋아질 거로 보인다.
네.
예, 그리고 DDR5가 이제 내년부터 본격화되잖아요.
네.
예, 그렇게 되면 이쪽 전환 속도가 또 빨라지게 되면 또 테스트 소켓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음.
네, 거기에 따른 또 메모리 쪽 매출도 또 같이 붙어줄 수 있다. 단지 최근에 이제 아시다시피 반도체 가격이 좋지가 않잖아요.
지금 반도체가 안 좋지 않았으니까요.
예, 업황이 좋지가 않고 지금 4분기에 대해서도 전망 자체들이 상당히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코로나 사태가 오면서 이 반도체의 쇼티지가 상당히 심했었잖아요.
네.
예, 그때 반도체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업황이 불황으로 가서 제가 볼 때는 빠지는 것이 아니라 overshooting 됐던 부분이 정상화되는 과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업황 자체가 나쁘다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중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가져가라.
네.
왜냐하면 저는 이 반도체 업황의 4분기 부진이 저는 일시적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불황으로 전개되지는 않을 거라 판단됩니다.
네.
그래서 ISC도 일시적으로는 같이 연동되면서 좀 고전하겠지만 실적 뚜껑을 열었을 때 실적이 받쳐준다면 주가는 또 빠른 속도로 회복될 걸로 보여요.
예.
그래서 비중 자체 한 20% 정도 되시고 지금 27,600원이면 아마 지금 매물대가 있고 지금 이게 봉우리 두 개를 만들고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네. 네.
패턴상으로는 약간 기간 조정을 거칠 것 같아요.
음.
경험상 매물대도 많고.
네. 예.
그렇지만 그 구간을 좀 잘 견뎌보세요.
음.
그렇다고 해서 또 이 가격에서 비중을 계속 늘리지 마세요. 굳이 늘리시겠다면 제 판단에서는 한 24,000원 이하로 내려온다면 그때부터 늘리시고요.
음. 어. 네.
요 구간에서는 조금 관망하시면서 지켜봐라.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저는 다시 3만 원 돌파하러 가지 않을까. 3만 원 찍고 내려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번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ISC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비중은 현재가 좋다고 설명을 해주셨고요. 24,000원 이하로 내려가면은 추가 매수는 그때쯤 가능하다. 자, 그리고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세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요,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자, 매수가가 25,200원이고요. 현재가가 23,500원, 좀 12%의 비중 손실권에 있는데 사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보면 상반기에 너무 잘 가서 하반기도 기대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호불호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호불호 열어주시죠.
네, 호.
자, 오늘 3연속 호로 대답을 주고 계십니다.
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이 종목은 약간 앞에 종목과 좀 관점이 다르게 단기로 호.
네.
예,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기업, 이런 상사 기업들은
단기로요? 네.
이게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수출이 잘 될 때는 막 실적이 엄청 불었다가요.
그렇죠.
또 불황일 때는 또 상당히 또 고전하는 장기간 그렇기 때문에 주가 자체를 개인 투자가들이 투자하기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기업이다.
악재 하나 맞으면 예.
그리고 실적은 상당히 좋아지더라고요. 2분기도 지금 거의 뭐 사상 최대 실적을 찍었고, 그러니까 3분기부터 좀 꺾이긴 해요.
네.
예, 전체적으로 예상치는 좀 꺾이긴 하는데 아마 저 정도 실적이면 지금 PER가 올해 수준으로 한 7배밖에 안 되거든요.
뭐
그러면 제가 볼 때 이 가격대에서 크게 빠질 이유는 없다. 여기서는 뭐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아도 제 판단에서는 거의 한 요 언저리에서 어느 정도는 조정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그 재차 이제 반등 줄 때 저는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25,200원이니까 뭐 조금만 반등 주면 또 올라오는 가격이거든요.
네.
근데 그걸 가져갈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7배 정도 수준인데 이 종목이 이제 한 26,000원, 7,000원 이렇게 오게 되면 제 판단에서는 거의 또 8배, 9배 수준 올라가거든요.
아. 네.
그러면 크게 매력이 있나? 예, 그러니까 주식 투자라는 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사이클을 타는 업종에서 내가 어떤 시세를 중간중간에 그걸 보고 따먹겠다.
어.
이건 정말 어렵거든요.
음.
제 경험상 20년 이상의 경험상 정말 어렵고 그 사이클링한 종목들을 우리가 쫓아가면서 매매해서 수익 낸다?
네.
그게 연속적이지가 않아요. 잘못 걸려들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정말 장기간 성장할 수 있는 기업, 그런 기업을 묵묵하게 투자해 나가신 게 이제 훨씬 큰 수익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 판단에서는 이게 너무 심할 가능성이 높다.
네.
예, 물론 이제 신성장 산업을 키우고는 있지만 장기적인 과제고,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는 2만 한 6천 원, 7천 원 이렇게 오면 제가 볼 때 직전 고점 수준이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그 한계가 아닌가.
음.
예, 그러니까 뭐 내가 이 종목을 투자해 나중에 2배, 3배, 4배, 10배 이렇게 막 텐버거 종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업종이나 기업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이 정말 설레이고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은 어떤 마인드로 접근해야 되냐면 단기 트레이딩.
그렇죠. 네. 단기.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사이클 타가지고 올라올 때 저는 그 매수한 가격 이상으로 가면 그냥 매도하고 놓으세요.
네.
예, 그리고 이런 기업보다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음.
실적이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 있는 기업. 네, 그런 업종이나 섹터를 찾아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내에만 있다가 갑자기 수출하는 기업들, 안 하던 걸 하던 기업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없던 그런 산업들, 그러니까 비메모리 쪽도 삼성이 안 하다가 막 키우잖아요.
네.
그런 유의 기업들을 찾아내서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좋아요. 전기차도 마찬가지로 없던 게 생기면서 대박이 난 거잖아요. 네, 그런 섹터가 좋지 않을까.
그렇죠.
의료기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호로 주셨는데 일단 단기적인 입장에서 좀 바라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포스코 인터내셔널 세 종목을 지금 상담하고 있고요. 이어서 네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일진 머티리얼즈입니다. 자, 매수가가 7만 원이고 현재가 86,700원, 지금 수익권에 있으시고 비중도 30%예요. 자, 일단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일단 유성치 매니저의 호불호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진 머티리얼즈 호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팻말이 호밖에 없나요, 혹시? <laughs> 오늘?
아니, 오늘 제가 좀 좋아하는 기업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제가 평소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만나면 제가 되게 반가워요.
그렇군요. 네. 예.
왜냐하면 제가 또 잘 아는 분야고 또 좋아하는 기업이고 섹터이기 때문에 또 제가 나름대로 또 공부 깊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일진 머티리얼즈 누가 물어보셨는데 그래서 이번 주를 빼려고 하다가 매수한 가격대를 보니까 또 다른 분 같으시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아마도 그 진단을 못 보시고 아마 이번 주에 또 신청하신 것 같아서 집어넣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SKC 설명할 때하고 거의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일진 머티리얼즈도 제가 초기에 정말 많이 투자했던 기업이거든요.
그쵸. 네.
제가 이 기업으로 상당한 수익을 냈던 기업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거의 뭐 수익이 거의 적자 내던 시기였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전기차가 된다, 된다, 된다 하다가 이제 이제 증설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진 머티리얼즈가 본격적으로 이제 급등을 시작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일진 머티리얼즈 같은 기업을 투자할 때는 증설 속도만 잘 보면 돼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분석했을 때는 이 기업이 내년도까지 증설 규모가 급속하게 증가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솔루스 첨단 소재라는 기업은 제일 비싼데 지금 유럽 공장 가동을 시작하면서 매출이 급반전한 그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진 머티리얼즈는 기존의 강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 증설 속도가 약간 따라가지 못했는데 이번에 강력하게 증설 소식들을 발표하면서 제 판단에 보통 왜 일진 머티리얼즈 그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 예전에 이 기업이 공장 증설했다가 망할 뻔했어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제 고객사들이 요구를 하지도 않았는데 지레짐작으로 자기가 증설했다가 전기차 시장, 2차 전지 시장이 열리지 않으면서 상당 기간 고생을 했어요. 그러니까 막 적자까지 전환되고 했었거든요. 예, 그때 이후로 일진 머티리얼즈 내부적으로 이제 어떤 판단을 하냐면은 절대로 주문이 들어오기 전에는 증설하지 않는다는 것이 불문율처럼 그 업계에서는 왜냐하면 그렇게 고전한 기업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음, 오히려 선주문으로. 네.
그때부터 저도 이제 이런 기업들 투자할 때의 포인트는 뭐냐면 증설.
음,
증설을 딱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주문을 받았구나.
음,
누군가한테. 또 특히 좋은 기업들은 투자를 오히려 해줘요. 그 고객사에서 우리 돈을 애플처럼 돈을 줄 테니까 너희들 공장 지어라고 돈을 투자를 해주거든요.
네. 예.
실제로 그랬었고 일진도 이제 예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증설한다고 하면 아주 좋은 소식이다. 분명히 대형 주문이 뒤따를 것이다.
아,
이렇게 판단하시고 투자를 해 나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관점에서 일진머티리얼즈도 여전히 저는 호관점.
요즘, 네. 네.
그러니까 전기차 쪽은 그냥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차 전지 쪽에서 지금 워낙 양극재 쪽은 많이 올랐다.
네.
음극재 쪽도 많이 올랐고 최근에 전구체라든지 뭐 대주전자재료라든지 그 여러 기업들 있죠. 뭐 또 E&D라든지 또 몇 개 기업들 보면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볼 때 그나마 시세 분출이 좀 더뎠던 곳이 동박 쪽이에요. 그러니까 일렉포일 쪽이기 때문에 이런 쪽 기업들의 키 맞추기 상승도 한번 기대해보자.
음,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자, 호 의견을 계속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은 YM텍입니다. 자, 얼마 전에 상장을 했던 회사인데, 자, 이제 47,650원에 매수를 했고요. 현재는 40,050원, 비중은 5%입니다. 자, YM텍의 호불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호불호 열어주시죠. 자, 연속 호가 5호가 나왔습니다.
네.
이 장 첫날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그 이제 차트 매매만 하다가 엄청난 돈을 잃었어요.
네.
그러니까 차트 매매하고 상한가 따라잡기 하고 하면서 막 시초가 따라잡기, 뭐 마감 종가 따라잡기 하다가 막 신용도 쓰고 미수도 쓰고 막 하다 보니까 뭐 제가 한 5천만 원 투자했는데 한 1년, 2년 후에 보니까 500만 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우, 어우, 네.
네, 그만큼 큰 손실, 그러니까 제 자산을 다 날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엄청나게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이제 네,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에 지금 같은 스타일로 이제 변화된 이유가 그 계기가 됐는데 너무 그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돈도 많이 잃고 장가는 가야 되겠고 <laughs> 손실은 크고.
오늘 고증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 음, 네. 음, <laughs> 네.
근데 물론 오래전 이야기긴 하지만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YM텍을 보니까 이게 신규 상장 종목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막 몇 달 동안 1년 동안 공부하다가 선택했던 종목이 바로 신규 상장 종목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장외에서부터 제가 막 연구를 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아, 이 기업은 무조건 대박이다.
아, 음,
그래서 딱 시초가 공모가 상장되는 첫날 급등 출발하길래 바로 따라잡았죠.
네.
근데 그게 딱 꼭지였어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러고 나서 그냥 또 6개월 동안 반토막이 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물론 나중에는 다 회복이 되고 수익이 났지만 그거는 몇 년 후 일이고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상장 초기에 쫓아가는 것은 공모를 받지 않는 한, 공모를 받지 않는 한 초기에는 쫓아가지 마세요.
음, 네.
왜냐하면 대부분 공모가보다 훨씬 급등 출발하잖아요.
음,
그죠? 예.
첫 상 따라갔다가는 두 배에서 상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더블 이상에서 따라 들어갔다 물린 경우도 많거든요.
네.
이분은 이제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호를 드린 이유는 그래도 5%시고 또 YM텍이라는 기업이 지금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그래도 한 20, 30%씩 나오는 회사예요.
네, 기술력도 좋더라고요.
매출액도 급증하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게 EV 릴레이라고 계전기 쪽, 그러니까 전자 개폐기 쪽, 요쪽인데 이쪽 시장이 상당히 급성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이 기업은 어른들 이제 공모받은 친구들도 많고요.
네.
예, 기존에 펀딩한 친구들도 많아요.
네.
업계 제법 오래된 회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법 아마도 싸게 잡고 있는 물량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그 물량이 소화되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네.
근데 그 소화되고 나면 이 기업은 턴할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어느 지점에서 턴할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5%시니까 지금은 버티시고 여기서 제가 볼 때 더 빠진다면 좀 관심을 둬도 크게 상관은 없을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50배 정도 되더라고요, PER가. 지금 올해 예상 순이익으로 지금 시가총액을 비교해보니까 50배가 이상 되는데 이 기업이 올해 매출 성장률이 한 60% 정도 되더라고요.
네.
예, 그러면 뭐 크게 문제 없어요.
어, 음,
예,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니까 제가 200원, 300원짜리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매출에.
네.
예, 그렇지만 이 기업은 제가 볼 때 매출액을 내면서도 영업이익률이 한 20%, 30% 이 정도 되더라고요.
예.
예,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5% 비중이라면 가져가셔도 되겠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대신에 또 비슷한 가격에서 계속 모아가실 필요는 없고요.
네.
한 한 달 안 지켜봐 보세요. 그래서 바닥 잡고 터닝하고 좀 안정을 찾고 수급이 조금 안정이 되면 그때 뭐 추가 매수 한 5% 더 하셔가지고 투자해 볼 만한 기업이다.
음, 네. 음, 네.
뭐 2차 소재주들도 움직임 좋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쵸. 네, 현재 비중에서 일단 한 달을 먼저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네.
자, 이제 다음 종목 넘어갈게요. 다음 종목은 바로 제이시스 메디칼입니다. 자, 일단 매수가 8,900원, 현재가 7,780원인데요. 비중은 12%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 과연 이번에도 호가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자, 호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어주시죠.
호.
자, 오늘 6호가 나왔습니다.
네.
6호 나왔는데, 자, 제이시스 메디칼 보니까 오늘 수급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최근.
네.
예.
제가 이제 의료기기 자체를 좋아해요. 예, 의료기기 업종 자체를 좋아하고 그 중에서도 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쪽을 좋아하고, 예, 그 다음에 뭐 또 여러 가지 또 그 관련 기업들이 있는데, 예?
네. 직접 애용도 하시나요? 직접 사용도 하시고, 시술도 받으시고.
저번에 점 빼러 갔다가, 점 빼러 갔나?
아, 네.
두피 때문에 갔나?
<laughs> 네.
갔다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클래시스라는 기업에 필이 꽂혀 있어가지고 그 의사 선생님이 여선생님이었는데 혹시 여기 클래시스 의료기기를 쓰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요 하고 외국계 그 의료기기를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업이 유명하다던데 안 쓰시네, 모르세요?
네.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팔았어요.
<laughs> 네. 이게 진짜 실생활 주식이죠.
<laughs> 네, 네. 근데 급등했어요.
네. 아.
<laughs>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laughs> 네.
팔면 날아간다고.
예.
그래서 제 별명이 예전에 팔던 상한가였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만큼 개인 심리를 완전히 대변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팔면 그때부터 주가 급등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제이시스 메디칼도 보니까 회사 내용이 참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것도 좋고 2분기 실적도 좋고, 예, 그리고 뭐 이게 고주파 초음파 그 미용 의료기기 쪽이고 수출을 한 80% 이상 차지하는 기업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증가 수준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음, 어, 네, 예,
예, 안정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고, 그래서 뭐 단기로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단기로 너무 좀 그죠, 속도 낸 다음에 매물을 좀 많이 쌓아놓은 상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시간은 약간 부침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매물을 또 소화해야지 또 한 단계 더 올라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그렇더라고요. 급등했다가 저도 이렇게 조정받을 때 매수에 들어갔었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서 누르니까 그때 꼭 팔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이후로 물량 받아먹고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장하는 회사는 이 파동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출렁출렁거릴 때 계속 보고 계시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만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PER가 한 30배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타 의료기기 업체들의 그런 수준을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어,
그리고 또 성장 속도가 좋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제이시스 메디칼까지 해서 오늘 무려 이제 모든 종목 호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6종목의 이 상담을 받으면서 정말 이 유성치 매니저의 이 고증, 경험이 묻어났던 이 상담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상당히 유성치 매니저 오늘 많이 찾을 것 같습니다. 이 샵 2034번으로 호불호라고 보내시면 자, 유성치 매니저와 더 좋은 시간, 더 많은 인사이트 얻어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샵 2034로 호불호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유성치 매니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